<laughs> 캠프파이어 하려고 불 피우고 있어요. 또 이런 하는 재미가 또 있네. 남풍아, 뭐해?
응?
뭐해?
커피 꽃 너무 냄새 좋아요.
아, 커피꽃.
응.
저희 커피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커피나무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좀 있으면 이제 열리겠는데? <laughs> 한 잔, 한 잔은 나오려나 모르겠네.
응.
거기도 있어?
응.
어, 이쪽도 많이 폈네. 너무 작아서 한 잔은 나오려나 몰라요. 아유, 저놈의 새끼들 그냥. 여기가 지금 호텔하고 아파트먼트 하려고 지금 짓고 있는데, 아, 이놈의 새끼들 아주 시끄럽습니다. 저희 오늘 어디 가, 남풍아?
왕비양 가요.
어, 오늘 방비엥 잠깐 놀러 갔다 오려고 해요. 이제 웨딩 사진 찍었으니까 좀 있으면 또 우기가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우기가 시작하면은 어디를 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방비엥 갔다가 루앙프라방을 갈 수 있으면은 가려고 생각을 하는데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차가 올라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방비엥 가가지고 하루 이틀 있으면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자, 가보자 그러면은.
Let's go.
Let's go. <laughs> 이제 고속도로 탈, 타기 전에 카페에 잠깐 왔습니다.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가려고 해요. 루앙프라방을 최근에 차 타고 가, 갔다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길이 엄청 험하다고 차 타고는 추천을 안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저희도 루앙프라방은 처음 가는 거라 길이 어떨지 저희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요즘에 라오스가 호텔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저도 지금 예약을 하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호텔비가 그렇게 비싼지. 점점 여기도 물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실내에서는 선글라스 벗고 있어야지. 어? <laughs>
네.
점점 이제 변해가죠. 남풍이 도시녀가 돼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여기가 고속도로를 타게 되면 이런 카페가 없습니다. 뭐 한 시간만 가면 되는 거지만, 어, 아직까지는 방비엥까지만 도로가 깔려가지고 한 시간만 타면 되지만, 고속도로 들어가면은 화장실은 갈 수가 있는데 여성분들은 조금 힘들고 남자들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고속도로 들어가기 전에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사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는 게 조금 낫습니다. <laughs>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안 어. <laughs> 수도에 단 하나 있는 톨게이트입니다. 이 시스템이 카드를 뽑으면은 차단, 차단바가 올라가요.
และกรุณาหับ ของในทาง เดินทาง
이렇게. <laughs> 카드가 플라스틱이에요. 계속 재활용. <laughs> 오랜만에 남풍 여기 오랜만에 오지?
네.
장모님 댁으로 항상 남부 쪽으로 내려갔죠. 네, 이번에는 북부 쪽으로 여행. 과연 또 이번에는 아무 일 없이 무사히 갔다 와야 하는데요.
왕위안 맞습니다.
<laughs> 방비엥 왔어?
그 봐요 강아지야.
음.
음, 니들 쌈쌈.
어? 따라가요.
왜 카시노? 따이 좀
힘들어요 하겠다.
음, 또 봐요.
<laughs> 힘들어요. 숙소에 가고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어, 숙소를 시내에 안 잡고 저기 블루라곤 쓰리 쪽에 뭐 리조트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이번에 한번 잡아봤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동이 좀 편해가지고 차로 많이 가도 되는 데를 잡았는데 차가 없으시면은 이쪽이 좀 힘들어요.
이러는 게?
아유, 진짜 힘들긴 힘들겠다. 어? 근데 항상 저렇게 커나서
왜 사람은 같이 안 가요?
남풍은 강아지 너무 사랑해요 하고 저기 강아지 <laughs> 조금 사랑해요인가 보지.
오빠, 오빠 친구.
<laughs> 야, 안 비켜주냐?
이 오빠 봐요, 오빠 목걸이 예뻐요.
이야, 어이, 목걸이가, 목걸이도 있네, 소가.
<laughs> 음, 이,
어? 예. 비키! 비키라고, 이놈들아!
왜 봐요?
어? 이놈들아, 비키라고! <laughs>
오,
아이고야. 오, 얘 멧돼지 같다, 얘는. 요?
응, 응.
돼지같이, 남풍아. 어?
베이비 있어요.
아, 베이비야? 뭐, 뭐, 돼지같이 생겼네.
음, 베이비. 어우, 할로. สบายดีสบายดี
응? 아직도 와.
สบายดีสบายดี오빠 친구 สบายดี
다 베이비네. 이 아이가 없네. 원래 엄청 컸는데.
네, 여기 냐
어, 얘는 좀 이상하게 생겼다. 돼지같이 생겼어.
돼지 이게요, 베이비 너 인연은 찍려 봐 저기. 인연은 너무 냐에. 응?
저기, 저기, 여기 보이는, 앞에 보이는 산이 블루라군 쓰리가 있는 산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숙소도 거의 다 왔습니다. 체크인하고 블루라군 쓰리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또 왔으니까 라면 한번 또 먹어야죠. 완전 시외에 있어가지고 이상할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요? 중간에 연못도 있고 일단 방을 한번 봐야 좀 느낌이 오죠. <laughs>
어, 어, 너무 예뻐요.
음. <laughs> 일단 우리 직원이 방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거 짐 어떻게 들고 오냐? 자연 친화적인데요. 저기야? 남풍아 여기 마사지 받는데요? 여기? 여기 마사지네, 스파. 이 방인가봐요. 신발을 안에다 벗어놔야 돼, 남풍아. 응. 밖에다 벗어놓지 말고. 에어컨을, 어, 에어컨 켜봐.
너무 더워요.
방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우와, 수영장 있어요.
음, 방은 안 크고 일단 중요한 게 청결이니까요. 침대에 있고 나가봐봐. 한번 나가보자. 응. <laughs> 여기다가 욕조 이렇게 해놨어? <laughs> 옆집에서 안 보이나? <laughs> 밤에, 밤에 해야지, 밤에. 욕조 있고, 어, 이렇게 <laughs> 앉을 수 있게 의자 하나 돼 있고요. 그리고 내려갈 수 있게 이런 다리를 하나, 이런 사다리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캠프파이어 이런 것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앞에 이제 조그맣게 개울가. 야, 그냥 말 그대로 자연 친화적입니다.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조금 비싸거든요. 가격만 저렴하면은 여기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남풍님께서는 다른 건 관심 없습니다. 욕조, 욕조가 있냐 없냐. <laughs> 어, 남풍아 맞아?
네.
어, 욕조만 좋아?
좋아요.
그 남풍 수영복 갖고 왔어?
네, 있어요.
수영복 가져왔다고?
네. 남풍 알아요. 남풍 너무 더워요. 남풍 수영, 수영장 있어요. 좋아요. 오빠 여기 수영장 없어요?
오빠는 뭐지? 여기 수영장 있잖아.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이게 수영장이지.
응, 남풍 생각 이거 있어요.
응?
이렇게.
이거 없어?
있어요.
있어요?
응.
리조트 비슷하게는 해놨습니다. 안에 정원도 있고 식당도 있고 스파도 있고 방이 그리고 생각보다 많아요. 짐을 가져다 달라고 하면 가져다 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멀고 어, 조식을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식을 와서 먹는 게 아니고 조식을 방으로 갖다 준다고 하네요. 좋아?
네.
재미있어?
어, 남풍 생각 오빠 맥주 마셔요. 너무 좋아요.
맥주 <laughs> 마셔요. 왜 좋아?
날씨가 그래요.
날씨가 그래?
네, 라오스 스타일 날씨가 그래요. 맥주 마셔요.
일단 뭐 잘 해놓으려고 신경은 많이 쓴 것 같은데
저는 다시 오고 싶지는 않습니다.
<laughs> 이제 밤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남풍이 예약자 저거를 봤다는데 방이 세 개 나갔대요. <laughs> 가보자. 블루라군 한번 가보자. 왔으니까 블루라군 한번 들렸다 가야지. 이따가 와서 놀고 블루라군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 방으로, 주차장 바로 옆에 있는 방으로 옮길라 했더니 남풍이 어, 여기는 방이 좀 작고 욕조가 없다고 남풍이 싫대요. <laughs> 너무 너무 멀어가지고 짐 때문에 이쪽으로 옮길라 그랬더니.
어, 아메리카 스타일.
음, 양이네. 염소가 아니라.
양, 남풍 가요. 오빠 남풍 서울. 응, 아니 남풍 한국 한 번. 으,
일단 가서 본가.
이름은 양 양.
어, 양.
양, 양, 양. 으, 알아요? 양, 양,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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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laughs> 너무 예뻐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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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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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오빠, 오빠 우유 없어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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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laughs> 아이고, 남풍. 어?
쌤쌤 카카오.
카우카우 쌤쌤이야.
응.
양하고도 바로 바로 친해지네 그냥. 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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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얘가 얘가 두목인가 보다. 어, 얘 얘만 와 있네. 머리로 이제 쿵 한다. 응?
왜 그래요?
어, 얘가 두목인가 봐. 저기는 baby, baby잖아.
매.
머리로 쿵 한다, 남풍아. 어, 어, 하지마, 남풍아, 도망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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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빨리 타, 빨리 타, 남풍 여기 타. 자, 빨리 타, 빨리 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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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또 덤벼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어, 남풍, 남풍 여기로 피신 왔습니다. 뒤로, 뒤로 바로 탔어요.
왜 그래요?
어, 어,
힘들어요.
어, 어, 친해져, 친해졌다겠는데.
어, 어, 얼굴 예뻐요. 마음 나빠요.
<laughs> 마음 나빠요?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우리 남풍님께서 수영을 하시겠다고 수영복을 입었습니다. 비키니 입은 거 아니었어, 남풍아? 어?
비키니노 오빠 오빠 화나요.
오빠 왜 화나? 오빠 화 안 나.
나 나 비키니 오케이?
어, 남풍 비키니 오케이.
진짜요?
어, 비키니 있어? <laughs>
설레 있어요.
속옷 있어? 응, 속옷, 속옷 입으면 비키니지.
아, 생각 폼 같이 좀 있어요. 그 혼자 어떻게?
폼같이 재미, 재미있어? 폼이 없는데 폼이 어디가 재밌어? 응. 자리가 있나 모르겠다. 자리가 없네. 역시 여기는 그냥 다 외국인. 그 이제 미끄럽다, 남풍아. 미끄러워.
같이야?
오빠는 짐 지켜야지. 지금 날씨가 수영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물이 엄청 깨끗하죠?
<laughs> 뗏목 뗏목 타는 거 보세요. 저. 야, 움직이긴 하네.
Non, l'autre.
제가 안 놀아주니까 재미가 없나 그냥 가져가네요.
친구 없어요. 재미없어요.
<laughs>
사랑해요. 나 혼자 나 혼자 큰 아이래. 그냥 큰 아이 봐.
응? 큰아이 저기 황당, 어?
응.
황당해요.
응, 건강해요.
응. <laughs> 호텔에 가가지고 호텔 욕실에서 논대요. 한 1시간만 있으면은 사람 쫙 빠지는데. 그치 남풍아, 능수몽 있으면 사람 몸이야. 근데 너무 춥다. 너무 추워 보인다.
문 너무 추워요.
뭘 너무 추워?
날씨가 너무 더워요. 재미있어요.
어.
너무 편해요. 지금은.
어. 개구리, 개구리 소리도 들리고 물 소리도 들리고 좋지 남풍아?
조심해요. 응?
숙소가 밤에 나와서 보면 이제 여기가 저희가 자고 있는 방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 끝집에 누가 또 자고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물 흐르는 소리, 그리고 풀벌레 소리랑 개구리 소리랑, 아직까지 모기는 안 달라드네요. 여기가 좀 추워서 모기가 좀 없나 봐요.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저는 흑입니다.
저는 제비입니다.
멋있는 노래 부르겠습니다. 노래가 하나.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누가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세상 위에는 남쪽 사랑 뜨겁게 사랑 뜨겁게 바로 내가 사나이다. 멋진 사나이.